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뉴스입니다. 휴일인 오늘 대전과 충남 지역 곳곳에서 크고 작은 산불이 이어졌습니다. 홍성군 서부면과 금산군 복수면에는 산불 삼 단계가 발령된 가운데 현재까지 진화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홍성군 화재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자, 곽동화 기자, 자, 산불 피해가 더 확산되고 있습니까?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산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깜깜한 가운데서도 진화 작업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쯤 해가 지면서 헬기 진화는 중단이 됐고 소방차 등을 활용한 야간 진화 작업으로 전환됐습니다. 종일 진화 작업이 이어졌지만 이 주변은 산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로 아주 매캐합니다. 이번 불은 오늘 오전 열한 시쯤 시작됐습니다. 불이 난 곳은 충남 홍성군 서부면 중리로 불이 난 뒤 세 시간 후인 오후 한 시 이십 분 산불 삼 단계가 발령돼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불 삼 단계는 피해 면적 백 헥타르 이상, 진화 시간 이십사 시간 이상 예상 시 발령되는데요. 밤 사이에도 진화 장비 백일곱 대와 인력 삼천여 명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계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지사와 중부지방산림청장이 공동 대응 중인 산불 현장 지휘본부는 새벽 한 시까지 피해 지역이 약 구백구십 헥타르가 될 것으로 잠정 추산했습니다.
네, 이 짧은 시간 빠르게 불이 확산하면서 지역 주민들은 많이 놀라셨을 텐데 주민 피해 상황 파악이 됩니까?
다행히 이번 불로 다친 사람은 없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다만 민가나 축사, 비닐하우스 등 시설 육십여 곳이 불에 소실됐고 주민 이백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화재 인접 주민들은 대부분 인근 홍성 서부초등학교와 마을회관 등으로 대피해 산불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불이 난 홍성을 비롯해 충남 서부 지역은 그동안 가뭄이 우려될 정도로 건조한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오늘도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순간 최대 풍속 초속 십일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면서 산불이 빠르게 번졌습니다. 현재 잔여 화선은 십사 점 오 킬로미터에 산불 영향구역은 팔백팔십육 헥타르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남에서는 홍성 외에도 금산군 복수면에도 산불 삼 단계가 발령됐고 보령시 청라면과 당신, 당, 당진시 대호지면에 산불 이 단계가 발령된 가운데 진화 작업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 충남 홍성군 산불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